제자리 워킹부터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힐 터치 워킹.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Front kick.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Side kick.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Kick back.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자리 워킹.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힐 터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Front kick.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제자리 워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Side kick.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Kick back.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자리 워킹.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힐 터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Front kick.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Side kick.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Kick back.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자리 걸음하시면서 크게 호흡합니다. 한 번 더 들이마시고 깊게 내쉽니다.